우리 몇 번 할 차례죠?
십이 번 목걸이 변화.
네. 시연 목걸이 변화. 그래서 아, 목걸이 변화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꿈이 있으세요? 꿈? <laughs>
예쁜 학원 차리는 거?
아, 예쁜 학원, 네, 좋죠. 아, 평수는?
오십 평.
아, 크게.
오십 평.
아, 팔십 평. <laughs> 팔십 평생. 에, 우리 안세진 현재 학원 꿈은 우리 이 선생님 모시고 방송하는 거야. 라이브. 그래서 이 선생님 목소리를 좀 <laughs> 느끼기 너무 안 들리실 것 같아서 내 목소리만 들리게.
원래 작아요.
어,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 제가 계속 지금 우리 유튜버 구독자분님들 에, 보시는 분들 우리 이 선생 목소리 라이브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가 계속 찌르고 있는데 결제가 안 떨어진다네요. <laughs> 결제권자가 결제를 안, 혹시 결제권자께서 이거 보시면 <laughs> 결제 좀 부탁드릴까요? <laughs> 이거 드려야 되나?
아이고.
<laughs> 결제권.
목걸이 변화 들어가시죠?
예. 자, 목걸이 변화를 우리 이 선생님 목소리를 언젠가 라이브로 들을, 아, 그때는 이제 우리 방송국처럼 마이크 앞에 대고 그냥 이렇게 댄스 스토리를 할게요. 댄스 이렇게 사교 댄스, 아무튼 모든 댄스에 대해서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에, 경험 뭐 이렇게 한번 간담회 세미나식으로 한번 제가 잡아보려고 해요. 너무 예, 기술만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론적으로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꼭 춤을 이렇게 춤과 인생이라는 그러니까 뭐 어떤 테마를 정해서, 그러니까 사람 나고 춤 났지 춤 나고 사람 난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춤에 몰두하는 것보단 사람 사는 게 곧 춤 있는 세계고 춤 있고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이렇게 모시고 제가 토크쇼를 하려고 그러는데 아직 결제가 안 떨어져. <laughs> 자, <laughs> 혹시 <laughs> 아니 그만할게요.
기다, 아니, 기다리, 기다리시고, 기다리세요.
아, 여기까지 해야지. 아, 이게 이, 이놈이 입이 싸가지고 목걸이 변화. 자, 목걸이, 이게 목걸이거든요. 자, 목걸이인데 자, 여기서 이제 변화를 줄 거예요. 제가 이 상태, 이 상태, 이 상태. 그 제일 많이 주는 게 이제 이거죠. 안세진이 예, 이렇게 변화를 줬잖아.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 쓰고 들어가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 그대로 예, 남자가 돌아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보면 어, 목걸이 변화는 몇 가지 예만 들게요. 꼭 이대로 하라는 얘기도 있지만 본인이 연구를 하셔. 그래가지고 좋은 거 있으면요 올려. 그래가지고 저 안세진이 나 이런 것도 있다. 그래서 저도 또 배울 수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목걸이 변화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등 뒤로 건너가서 건너가서 이렇게 네, 돌리면서 나가는 거, 걸어서 카트 치고 이렇게 많이 나오지만 이렇게 목걸이만 테마로 제가 한번 중요 연결 동작 십팔 가지에서 넣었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춤출 때 보면은 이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목걸이에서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동작이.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번 주제 넘게 아는 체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다 걸 수도 있잖아. 그죠? 예. 다시 여기서 어, 이렇게 보내, 이렇게 보내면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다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변화를 주는 거야. 받아치기. 여성을 이렇게 툭툭, 나는 그냥 손만 갖다 대면 여성이 알아서 돌아준다고. 자, 이렇게 해서 목걸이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배우고 싶어도 들어가는 길을 모른다니까. 그죠? 여기 보면 이 동작은 배우고 싶은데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는 길을 알아야 된다니까. 아, 들어가는 길. 그래서 그, 그 도둑질도 하다 못해 도둑할 때 그 집에 대해서 한 달 동안 연구한다잖아. 아, 저 새콤은 저기 있고, 어, 개는 저기 있고, 아, 그리고 또 항상 가상훈련을 한대, 도둑들도. 가상, 자기 전에. 다 자기가 도둑질을 완벽하게 해내는 거. 하다못해 도둑놈도 그러는데, 예, 사교춤 매니아분들이 이렇게 훈련에 가상훈련도 해야 되고, 들어가는 법을 알아야 돼. 도둑이 무조건 쳐들어가 봐. 바로 삐삐 경찰한테 잡혀간단 말이야. 그래서 들어가는 법이 굉장히 중요해. 아, 어떻게 들어가느냐. 어떻게 들어간다? 이런 기술은 목걸이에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목걸이 변화를 제가 한 테마로 엮었어요. 자, 이게 목걸이 변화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예, 등 뒤로 건너가고 칠 번 말이, 예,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예, 이게 목걸이에서 나온다. 이 동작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목걸이를 만약에 여기서 이제 여성을 돌려놓고 친한 파트너를 이렇게 여성이 남성을 이렇게 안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들어가는 동작을 배우고 싶은데 들어가는 길을 몰라. 그래서 들어가는 길이 굉장히 중요하다. 차가 아무리 좋아도 어, 길을 모르면 타이어 빵꾸 나더라고. 아, 제가 옛날에 처음으로 시골길을 한번 가봤어요. 산정호수 갔다 오다가 어, 그 비포장 도로더라고. 근데 비포장 아, 타이어에 못이 박혀가지고, 그 요즘 나오는 차는 타이어에 센서 기능이 있어서 예, 공기, 공기가 빠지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더라고, 타이어에. 근데 좀 멍청했나 봐. 아니면 밤새 이게 세워놓고 계속 빠진 상태에서 카센터 가는 동안 이 센서가 망가져가지고 어, 카센터에서 센서 바꾸는데 이만 육천 원인가 들었어. 저도 처음 알았어. 어, 이게, 예, 그러니까 길을 모르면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길을 모르니까. 예, 어, 맨날 아스파, 아스팔트만 달리다가 아, 시골길을 비포장을 달렸는데 거기에 못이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타이어 오래된 공기에서 달리니까 그 센서가 눌려가지고 그 휠, 휠에 눌려서 에, 이렇게 에, 망가졌다고 그래서 돈 들어갔죠. <laughs> 벌기는 어려운데 쓰기는 쉬워. <laughs> 왜 얘기했지 근데?
들어가는 <laughs> 들어가는 걸 알아야지.
<laughs> 아, 그렇죠.
길을 알아야지.
아, 우리 저 옛날, 옛날에 좀 <laughs> 아, 길을, 아, 그렇죠.
다양한 경험을 하셨군요.
아, 나 길을 못 찾아가지고 온돌방 엄청 찍었어요. <laughs> 총각 때. <laughs> 자, 목걸이 변화. 목걸이 변화. 자, 마지막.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예요. 목걸이 변화 아는 거는, 아, 여기, 여기서 이제 이것도 있을 수 있죠. 외곽 돌기. 이렇게. 외곽 돌기. 그죠? 이렇게 목걸이 변화예요. 네, 목걸이 변화 이런 기술이. 그 외곽 돌기에서 하나 할게요. 이제 목걸이 변화. 이거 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춤은 이렇게 외곽 돌기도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이 손으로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이제 이렇게 후까시가 또 나온다. 인어공 이게 뭐죠? 싱크로나이즈인가? 수영에서 하는 거, 그죠? 아, 우리 아, 싱크로나이즈.
신, synchronize.
아, 예. One more time. <laughs> One more time. 이 선생님의 영어 시간입니다. 한번 하시죠.
아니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 선생님의 영어 시간 잠시. <laughs> 자, 그래서 목걸이 변화 하나 마지막. 자, 목걸이 변화 마지막에. 예. 하여튼 이거를 제가 뭐 이렇게 많이 쓰는 것만 하는 거야. 더 많아요. 뭐 여기서 터널도 들어갈 수 있네. 예, 터널도 예, 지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터널도, 그죠? 이렇게 터널도 들어갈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목걸이 변화는, 그러니까 터널을 들어가고 싶어도 어, 처음 스타트를 모르면 못 들어가. 그러니까 어거지로 만들 수는 없잖아. 팔 부러뜨리잖아. 그래서 항상 들어가는 길이 좋아야 돼. 그래서 요즘 그 금수저 유행이잖아. 흙수저, 금수저. 잘 태어나야 된다니까. 금수저로. 흙수저 태어나봐. 아이씨, 계속 평생 헤매. <laughs> 저봐요. <laughs> 그 길을 잘, 첫 길을 잘 뚫어야 길이 가는 거지. 길을 모르면 계속 뉴스 나오잖아. 금수저. 예. 예. 그렇게 해서 혹시 이런 얘기한다고 잡혀가진 않겠죠?
네.
<laughs> 아니, 금수저는 뭐 뉴스에 나오는 거니까. 예. 그래서 예, 들어가는 길이 중요하다. 예, 처음에 예, 금수저로 태어나면 계속 금수저로 가잖아. 또 그 손주도 금수저로 간다 하더라고. 계속 금수저. 그래서 그, 예, 그래요. 어, 목걸이 하나, 하나 남았다. 아씨. 예, 자, 여기서 바빠서 여기 생략하고 여기서 요번에 여성을 이렇게 돌려서 요렇게 탁 치는 거예요. 이렇게 목걸이 변화. 그래서 여성을 계속 돌려주세요. <laughs> 제가 우리 학교 다닐 때 제일 좋아하는 말, 돌려 돌려라. <laughs> 너무 돌았나봐 인생이. <laughs> 춘선생 하고 있네. 씨. <laughs> 너무 돌려라 돌려라 해가지고 너무 뺑뺑 돌아가지고 아, 춘선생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되시면 돼요. 그래서 목걸이 변화. 그래서 아마 이제, 이제 우리 몇 번 할 차례죠? 그 다음에 예, 예, 십삼 번.
십사 번. 아이고.
아. <laughs> 일부러 하신 거죠? 액션 하려고. <laughs> 이래 액션 일부러. 알겠습니다. <laughs> 재밌죠?
어, <laughs> 앞으로는 그 촬영할 때는 공지해서 그, 그 갤러리를 좀 갤러리를 모집해야 되겠어. 그 골프 칠 때 보면은 타이거 우즈 골프 때 뭐 갤러리가 십만 원이라더라고. 입장료가 한 수천 명이 따라다니는데. 그 우리도 우리 이 선생님 그 촬영할 때 갤러리를 이렇게 해서 입장료 한 삼만 원씩 받고 <laughs> 찍어갈 수 있게끔 아, 한번 연구해 볼까요? <laughs> 그래요. 저기 십삼 번에서 뵙고요. 어, 그래서 뭐 제 영상에 이제 딱 그 제목 보고 아 다음 동작은 뭐다 정도로 반복해서 보셔야 돼. 그렇게 외워야 현장 가서 두 개 기억나. 이렇게 지금 목걸이 변화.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